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하고 있는 부분이 고등학교 이제 물리학 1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물리학 1을 보면 파트가 3개로 되어 있어요. 첫 번째 파트가 역학과 에너지, 두 번째 파트가 물질과 전자기장, 세 번째 파트가 파동과 정보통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역학과 에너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한테 이미 세제랑 과학세상을 통해서 거기 그 이제 발표를 했고요. 그리고 재생 목록을 참조하면 이제 돼요. 그리고 물질, 지금 이제 공부하고 있는 게 물질과 전자기장인데, 물질과 전자기장은 두 파트로 두 개로 되어 있죠. 그죠? 물질의 구조와 성질, 자기장과 우리 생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물질의 구조와 성질에 대해서는 이미 이제 여러분들한테 발표를 했고, 두 번째 자기장과 우리 생활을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장과 우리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전류에 의한 자기작용, 물질의 자성, 전자기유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 자기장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생활에서 굉장히 여러 군데 쓰이죠. 그죠? 나중에 이제 활용이라는 부분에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또 얘기를 할 텐데, 우선 모터, 발전기, 스피커, 뭐 MRI 장치, 전자석 기준기, 자기 부상열차, 토카막, 뭐 솔레노이드 밸브, 디지털 카메라, 이제 보이스 코일, 모터, 뭐 아무튼 굉장히 많은 곳에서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자기장의 성질을 잘 이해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시간이 오늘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할 일은 전류에 의한 자기작용을 이제 나눠보면 자석과 자기장, 전류에 의한 자기작용, 전류에 의한 자기작용의 활용 세 파트로 되어 있는데, 오늘 한 것은 자석과 자기장, 이거를 이제 기본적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류에 의한 자기작용 첫 번째 시간으로 자석과 자기장을 공부를 하겠고요. 여러분들 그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좋아요 부탁하겠습니다. 자, 자석과 자기장, 이제 자석이라고 하는 게 무엇인가? 여러분들 뭐 자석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어요. 뭘 철을 갖다 붙이면 철을 이렇게 붙는 거고, 우리 나침반 같은 경우가 이제 지구의 자극하고의 관계에 의해서 나침반이 동작을 하고 있고, 그리고 N극과 S극이 있어서 N극 같은 극끼리는 밀쳐내고 다른 극끼리는 이렇게 잡아당기는 힘을 가진 것을 자석이라고 얘기를 한다. 그래서 그런 자석을 이제 알고 있는 거를 거기를 공부를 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용어, terminology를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죠. 우리 뭐 자석이라고 한다면 이와 같이 이렇게 자석이 있어서 여기 이제 왼편에 있는 그림 한번 봅시다. 자석이 있어서 N극이 있고 S극이 있고 여기 이제 철들이 이렇게 달라붙어 있는 그런 그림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이제 자석을 이용해서 뭔가를 이렇게 강하게 이렇게 붙잡는 그런 성질. 뭐 나중에 보면 N극과 S극이 이런 모양을 하고 있을 때가 강한 힘을 발휘한다고 얘기를 해요. 아무튼 우리는 용어를 익히는 거니까 자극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자석에서 자극. 이제 Magnetic pole이라고 얘기하고, 자극이라고 하는 것은 자성이 강하게 나타나는 자석의 양끝 부분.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가 자석이 이렇게 있다고 한다면 요 양 끝부분이 자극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자극을 N극과 S극이 있어요. 강하게 나타나니까 거기에 철들이 굉장히 많이 붙어 있겠죠. 여기 같은 경우가 굉장히 철들이 많이 모여 있는 그런 성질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력이라고 하는 것은 힘이죠. 그죠? Magnetic force. 두 자석의 자극을 서로 가까이 가면, 서로 밀어내거나 당기는 힘이 있는데, 서로 밀어낼 때는 같은 극끼리 N극이면 여기 N극끼리 붙거나 S극, 이제 N극과 S극이 하면 다 끌어당기는 척력과 인력이 있다. 뭐 두 자석 사이에 그런 것들을 있는 거죠. 이처럼 자성을 띤 물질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자기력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N극과 N극끼리면 밀쳐내는 힘인 거고, N극과 S극이면 잡아당기는 힘, 그런 힘을 자기력이라고 얘기를 한다. 그리고 자기 쌍극자라고 하는 것은 magnetic dipole이라고 얘기를 하고, magnetic dipole이라고 하는 것은 자석은 뭐 자극이 N극과 S극이 돼 있죠. 요 N극과 S극이 돼 있는 것을 자석을 딱 또 잘라도 N극과 S극이 되는 거고, 또 잘라도 N극과 S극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석이라고 하는 것은 뭘로 만들어져 있냐면 이와 같이 두 개의 극으로 돼 있어서 그것을 자기 쌍극자라고 얘기를 한다. N극과 S극으로 존재하는데 그거를 자기 쌍극자라고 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자석을 공부하기 위해서 자극, 자기력, 자기 쌍극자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자석에 자기장, magnetic field라고 하는 게 존재를 하는데, 자기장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력이 미친, 아까 뭐였어요? 자기력이라고 하는 게 서로 밀치거나 서로 다 잡아당기는 힘이 되는 거죠. 그런 힘이 미치는 공간, 필드, 공간. 우리 중력장이라고 하는 것은 중력이 미치는 공간이고, 자기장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력이 미치는 공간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력이 미치는 공간으로 자기장이 한 지점에 나침반을 놓았을 때 자침의 N극이 가리키는 방향이 그 지점에서 자기장의 방향이다. 자기장은 이제 방향이 있는 거기 때문에 벡터량이 되는 거죠. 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N극이 가리키는 방향이 그 지점에서 자기장의 방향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요 그림에서 한번 볼까요? N극에서 나와서 S극으로 이렇게 가는 이런 것들을 우리는 자기장의 방향이라고 얘기를 한다. 그러면 여기다 나침반을 놓으면 어떤 모양을 하고 있는 거냐면, 얘를 이렇게 이 그림으로 한번 볼까요? 나침반을 봤다고 한다면 N극에서 S극으로 나오니까 N극에서 S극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면 나침반이 이런 모양, 여기서 N극으로 S극으로, N극에서 S극으로 갈 때 나침반이 이런 모양인다면 N극이 가리키는 방향이 어디 나가는 방향, 이렇게 여기서 보면 이렇게 나가는 방향이 되니까 그게 자기장의 방향이 되는 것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자기장의 어떤 방향인가 하는 것은 나침반을 갖다 놓으면 자기장의 방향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기력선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장을 시각적으로 나타낸 것으로, 여기 자기장, 이제 자기력이 미치는 건데 그 미치는 장, 그 필드를 자기장이라고 얘기했고, 그 자기장을 시각적으로 이렇게 나타낸 것을 이렇게 자기력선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N극에서 S극으로 이렇게 가는 것들을 화살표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자기선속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장의 수직인 어떤 단면을 지나는 자기력선의 총 개수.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 이게 자기력선이잖아요. 자기력선이니까 어떤 면적을 이렇게 잡았을 때 여기를 이렇게 잡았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세 개만큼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런 것들을 우리는 자기 선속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거의 단위는 이제 웨버라고 하는 단위를 갖고 있어요. 이제 우리가 중요한 것은 자기장의 세기일 텐데, 자기장의 수직인 단면적 S를 지나는 자기 선속이 phi일 때 자기장의 세기 B라고 이제 표시를 하는데, 다음과 같이 B는 S분의 phi라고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그걸 이제 한번 그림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이런 자기력선의 일부를 갖다가 표시를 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자기력선이 이렇게 올 거예요. 그죠? 자기력선이 이렇게 온다고 얘기했고, 자기 선속이라고 하는 것은 그거의 어떤 단면을 지나는, 그 어떤 단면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단면 S라고 하는 값을 이렇게 지난다고 생각합시다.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것이 자기 선속이고, 그 포함되어 있는 이 범위에 있는 것을 우리는 자기 선속 phi라고 얘기를 했고, 그 phi라고 하는 것은 어떤 단위를 갖고 있다고 얘기를 했냐면 웨버라고 하는, 여기 그 웨버라고 하는 단위를 갖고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거를 가지고 이제 우리 자기장의 세기를 이제 정의를 하는데, 자기장의 세기 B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 phi, 자기 선속 phi를 뭘로 나눈 값이에요? 면적, 여기 면적 값으로 나눈 값이죠. 그러니까 이거의 단위는 뭐가 되겠어요? 웨버를 면적으로 나눴으니까 메타 스퀘어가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생긴 이런 자기장의 세기의 정의로부터 자기장의 세기 단위를 이제 생각할 수 있는데, 그 단위라고 하는 게 1웨버를 메터 제곱으로 나눈 그 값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테슬라, 1테슬라라고 얘기를 하죠. 그 1테슬라라고 얘기하고, 그 1테슬라라고 하는 값을 또 이제 그 나중에 전류에 의한 자기작용으로 이제 하는 것들을 그 이제 환산해 보면 이와 같은 단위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나중에 보기로 하고, 우선 1테슬라는 1 웨버 per meter square 하는 값을 갖고 있다. 근데 우리는 1테슬라라고 하는 값이 매우 큰 단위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자기장의 세기는 어떤 단위를 쓰냐면 가우스라고 하는 단위를 쓴다. 뭐 많이 들어봤죠. 그죠? 가우스라고 하는 단위를 쓰는데 고 1테슬라는 몇 가우스냐면 10,000 가우스예요. 그러니까 아까 테슬라가 너무 크기 때문에 가우스라고 하는 단위를 이제 갖다 쓰는데, 우리 가우스라는 단위를 쓰게 되면 우리 지구의 자기장이 있잖아요. 지구의 자기장이 있는 것을 여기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 지구에서 자기장이 N극, S극이 있어서 이렇게 하는 것을 여러분들 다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지구장의 자기장의 세기는 약 0.25 가우스에서 0.65 가우스이고, 우리나라에서는 0.4 내지 0.5 가우스. 뭐 지구장의 세기라고 하는 게 이제 지구에서 위치에 따라서 다 달라질 테니까 전체 지구 전체로는 요 범위에 있는 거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거 이제 그 북반부에 있죠. 그죠? 그런 값을, 이 정도의 값을 갖고 있다. 지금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것은 이와 같이 자기장, 자기력선, 자기선속, 자기장의 세기, 그리고 단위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공부를 했습니다. 오늘 공부한 것은 자석과 자기장, 그래서 자석에 관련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죠. 그 자석에 관련된 그런 기본적인 용어들을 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기본적인 용어들을 바탕으로 전류에 의해서 이제 자석이 생긴다고 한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 힘을 어떻게 받을 것인가 하는 것을 이제 뒤에 공부할 때 이런 용어들을 잘 익혀둬야 그때 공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여기에 관련 영상을 이제 올려놓겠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이제 영상을 받아보기 위해서는 구독을 신청하면 용이하게 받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